일단 막트 스근하게 하고 맛있게 밥 먹읍시다. 갑시다. 암수 제가 던질게요. 물려요. 위쪽에 안전. 백스텝 프레스. 능지. 찍은 거 던져. 올라갑니다. 나오고 저가. 찍기 평타. 협카 머리 앞으로. 나이스. 앞에 펑 찍고 펑. 이거 카운터. 나이스. 맞습니다. 어씨, F F F F. 오, 아, 예, 치였당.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여기 있어도 되니까. <laughs> F는 못 참지. 12시. 꼬리 보고 저거 하고 터지고 보고 갑시다. 작은 저가. 그 다음에 머리 앞에 조심. 12시. 7시. 다음에 찍고 들어가서 딜하기. 찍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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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차피 들어가야 돼.
왼쪽 편 안전이에요. 왼쪽 편. 왼쪽 편으로 와야 돼. 앞에 조심. 뒤에도 조심. 나도 먹고 쭉쭉 딜. 암수 끊어지는 거 2번님 던져주세요. Thank you. 여기 밑에 안전. 세베크. 암수 이어서 던지고 1번 암수 끝. 협카 머리 앞으로. 머리 앞으로. 나이스. 유채골. 협카 협카 협카. 나이스. 카운터 쳐주세요. 나이스. 좋다. 갑시다. 회오리 잘 확인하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따가 이따가. 아, 그래요? 하나 둘 서이. 난 왜 항상 보이지? <laughs> 아, 그런가? 아, 버그인 것 같아. 기절 조심하고. 올라가자. 올라가고. 가운데 두 개일 듯. 맞네. 요 이러면 네 가지가 맞네. 오케이, 밑으로 갑시다. 나이스. 다음은 저가. 나이스. 케어 받고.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요. 협파. 나이스. 깔제 큰들만. 네. 아, 204줄 너무 좋다. 협카 협카 협카. 맛있다. 나이스.
찍고 한 번 더 터지는 거 조심. 아우. 이거 약간 마지막 터지는 장판이 그거인 것 같은데 X로 터지는 것 같던데. 아이씨 뭐야 이거. 모르겠다 나도 같이. 꼬리 크게 두 번. 꼬리 크게 두 번. 암수 이어주는 거 너무 좋고. 딜 들어간다. 딜 들어간다. 케어 받으면서 딜. 백스텝 브레스. 강타 세 번. 아우 암수 안 비게 이어주는 거 너무 좋고.
무언가를 노리는 것 같으니 조심하거라.
표식 7시. 나이스. 바닥 조심. 괜찮아 괜찮아. 올라와요. 빠진 사람은 자기가 몇 번 빠진지 확인을 하셔야 돼. 세 번 빠지면 힘들어. 부채꼴. 가운데 나오고 딜 안 들어가요. 꼬리 부채꼴 두 번. 양옆 조심. 마지막 크게. 땡큐. 스펠을 씹는 것도 나쁘지 않네. 꼬리 크게 한 번 더. 돌아서 한 번 더. 저가 나이스. 한 번 더. 찼어요. 암수 들어가 있고 기믹하고 딜합시다. 피감 들어간지 확인하고. 피감 안 들어갔어. 피감 들어가면 가운데 비우고.
힘을 빌려보도록 하지.
오케이. 피감 들어갔어. 가운데 비우고. 내부 들어갑시다.
놈들은 눈을 가리기 위해 얕은 수를 씁니다. 암흑에 익숙해질 방법을 찾아보는 게 좋겠다.
나와서 핑 찍어주기. 와 이건 더럽게 많은데. 3개. 맞지. 나도 이걸 모르겠네.
일단 본인이 이거 일단은 곱삼으로 최대한 외부분들은 최대한 곱삼으로 흩어지고 내부분들은 자기가 깐 데 최대한 그런 것 같아요. 뭐 모르겠다. 어렵다. 이자. 됐다. 가운데 무력하자. 무력 끝나고 암수. 확인. 대각안전. 오케이. 암수 좋고. 괜찮네. 딜 딜 딜 딜 딜 딜. 딜 딜 딜 딜 딜 딜 딜. 확인. 아, 일자 6 그럼 6시 쪽에서 딜하자. 이거 애들 얘를 한번 땡겨보자. 얘를 보스를.
요괴가 우릴 노리고 있는 것 같아.
야, 나왔다 나왔다.
신중하게 움직이는 게 좋겠어.
나이스 나이스. 나머지 위로 갑시다. 굿. 가운데 올 거예요. 가운데 오면은 4번님 암수. 에에에에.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는 거 조심. 아, 협카 협카. 찍고 협카. 나이스. 피 관리하세요 그냥. 협카 한 번 더. 머리 앞으로 머리 앞으로 머리 앞으로. 나이스. 암수. 확인. 요거 끝나고 요거 끝나고. 확인. 시간 5번님 호드람님 잘 봐주세요. 이제 시간. 암수 신경 써주시고. 앞뒤 찍기. 올라가는 거 생각.
놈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구나.
파우대사 가운데 있다가 엘지석 깨지는 거.
무언가를 노리는 것 같으니 조심하거라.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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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 쪽으로 와야 돼. 최대한 살려. 최대한 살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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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1시 최대한 살려요. 11시. 빨라요. 바로. 됐어. 11시 살리기.
11시 살리기. 체콜. 암수. 암수 안 끊어지게 해주세요. 앞뒤 찍기. 확인. 10초. 저가. 용복님 저거 암수 안 끊어지게 이어져요. 손 사라지는 거 같은데? 아니다. 오케이, 확인. 카운터, 카운터. 어우.
요괴가 우릴 노리고 있는 것 같아.
너네 6시 밑, 아, 나이스.
신중하게
어우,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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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항상 11시 살리는 거 생각. 11시 살리기 생각. 딜 웬만하면 1시 쪽에서 하는 게 좋아요. 낙사 안 당하게. 피 관리 잘하고, 피 좀 빠졌다 싶으면 협카. 피 좀 빠졌다 싶으면은 물약 먹고 협카. 나이스. 암수 너무 좋고. 1시에 대기하다가 1시 대기, 1시 대기. 오. 이거 빠지진 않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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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물약 챙기고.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꼬리치기. 좌우 왔다 갔다. 끝나고 나가기. 야. 용, 확인. 3번님. 용.
놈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고 무언가를 노리는 것 같으니 조심하거라.
파워대사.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나, 확인, 확인. 내가 할게요. 내가 할게요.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내가 빠지는 게 나아. 암수 계속. 저거 했어. 했어, 했어, 했어. 나도 했어, 했어. 요거 나왔어. 이렇게. 암수. 브레스 아파요. 용세님 암수. 바드님이 저거 안 끊어지게 이어주세요. 암수 안 끊어지게. 백스텝 브레스.
이거 카운터. 나이스. 이거 요즈 나왔거든요. 암수 안 끊어지게 해주고 지금 틸 쭉 밀어봅시다. 초각성 있는 거 다 박아도 될 듯. 아드암수 남은 거 다 털읍시다.
요괴가 우릴 노리고 있는 것 같아.
여기, 여기. 나이스. 나이스. 발견. 가운데 올 거예요. 이제 안전지대 없네. 가운데 거만 살리면 돼요. 가운데 거만. 1분. 암수 나이스. 백스텝 브레스. 야, 파우 대사만 보고 딜합시다. 됐다. 쭉쭉. 저가 쳤어요. 마지막 밀자. 드렉탈라스, 드렉탈라스, 드렉탈라스. 아우, 밥 먹기. 야, 이 진짜 막트임이네. 야, 밥 먹고. <laughs> 이거를 밥 먹기 전에 깨네. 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처음부터 밥을 걸었어야 되네. 아씨, 눈가리 왜 이래. 아우. 눈, 아씨. 그러니까 아, 싫다.
해체하건.
<laughs>
샤의 소란 역시 잦아든 것 같구나.
다 같이 기도하고 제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다.
그래, 고생했다. 아, 고생했다. <laughs>